김밥하고 라면. 원래 돈가스까지 먹고 싶었는데 혼자서 다 먹을 자신 없으니까 포기. 김밥.
슬슬 올라와야 돼. 어?
어,
저거 먹을래.
응.
근데 그때 나 이거 먹고 바로 배부르지 않았어?
먹지 마. 좀 마지막에 먹는 거.
어, 그럴게. 마지막에 먹을래. 그때 먹자마자 바로 끝났어, 나. 어, 우와, 다 쏟았네.
맛있긴 해. 이런 큰 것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응.
찌부찌.
음, 음.
맛있어? 여기서 쓰는 햄들 뭘까?
뭐?
아, 좀 식히고.
뼈 괜찮아? 아, 없어, 거기에.
그럼 여기서 쓰는 햄들 뭘까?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면, 밖에 나가서 한번 먹을 정도? 진짜 손에 꼽을걸? 진짜 상어가 내 입맛 닮았나 봐.
그니까. 근데 고기는 안 땡겨.
다행이다. <laughs> 그러니까.
네가 정신 차릴 캐릭터야?
지금까지. 나 그냥 치르지 않을 것 같은데?
응.
브로콜리. 한꺼번에 안 그러는 거지. 이거 얼음 장난 아니야. 얼음이 장난 아니라서 물은 안 넣을 거야. 우선은 두부 반만 쓰고 반은 내일 어떻게든 써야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치즈. 끝! 덜 녹았지만 먹으면서 익히면 돼. 왜냐면 난 뜨거운 게 싫으니까.
아까 먹은 거 다 토했는데 속이 너무 안 좋아. 근데 저녁에 치킨 피자 먹기로 했어. 이 운동을 하면 속 안 좋은 게 조금 괜찮아지니까 지금 6시 2분이니까 나 7시에 진짜 운동한다. 운동하고 치킨 피자 먹는다. 아자! 지금 1시간 완료. 존나 힘들어.
그냥 거기에 들어가면 나오잖아.
여기도 런닝맨 있을라나?
모르겠어, 이거.
짠, 피자와 치킨. 양념이 맛있거든요.
맞아. 맛있게 먹어, 건주.
응.
물은 어딨어?
왜?
음.
맛있지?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어.
갈릭 소스. 일단 이렇게 놓을게.
음. 음.
과연 이거다.
나도.
조심해, 바로 나온다.
음. 추운데 머리도 다 안 말렸어.
파.
파.
탄수제로는 못 먹겠는데 갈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네. 그럼 너 소금을 찍어서 한번 먹어봐.
싫어.
응.
화장대 왜 이렇게 더럽냐. 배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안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물티슈 하나 꺼내놔줘야 돼.
11시 13분에 짜장면 탕수육.
어디 있지?
밑에 두 번째 서랍 열어봐.
여기 있다. 하하. 이가 양파 많아. 음.
어때?
음, 음.
맛있지?
뭔가 사탕 맛 난다.
응. 나 나온다 그럼? 음. 건주가 아까 이거 중국집 말하자마자 진짜 갑자기 먹고 싶었어 엄청.
그렇게 음료수 좀 가져와.
누구나? 만두 하나 더 먹어?
나 두 개 먹었는데?
세 개 먹어? 건주 만두 좋아하잖아.
응, 하나 더. 응.
응. 난 하나 먹으면 돼.
응.
만두 맛있다.
응. 두 개 먹고 싶으면 먹어.
아니, 건주 먹어.
바꿔 먹어보자.
응. 음.
이번 배달원은 다른 데 안 들리고 바로 왔나 보다.
그러니까 엄청 빨리 왔어.
음. 아. 음.
음.
맛있지?
건주 그래서 왜, 해야 될 것 같아.
응.
아, 고기다.
우리 얼마 전에 고기 먹지 않았어?
안 닦아가지고 <laughs> 좀 그렇네.
먹는다.
뭐죠? 맛있어?
이거 빼봐.
내려 마셔. 그 젓가락 깨끗한 거.
물회.
저녁 약속 앞두고
저녁 먹은 거 소화 너무 안 돼서 오늘 운동 강제로 두 탕 뛰었다. 짠.
새벽 1시 반.
뭐지?
<laughs> 우산 찾고 있는 김건강. 비 존나 오는데. 왜?
너무 많이 알았어.
돈가스랑 가라아게 카레 찍어 먹어야지.
가츠동 언제 돼요?
알스.
가츠동. 솔솔솔.
비주얼 싫어?
응.
가츠동도 맛있어?
응.
가츠동.
바꿔봐.
응.
음.
<clears throat> 뭐야? 여의주? 아, 먹고 싶으면 말해. 미리 내가 해줄게.
응, 응.
금방이야. <clears throat>